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그 예루살렘이 본래 메인 도시고요. 그 다음에 그 갈릴리 주변으로 내려오면 나사렛이라고 하는 시골 마을이 있습니다. 성지순례 가보시면 나사렛이라는 마을을 방문하게 됩니다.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마을은 메인 도시가 아닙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 당시 소외당하고 또 연약한 분들, 그런 분들이 함께 모여 살아가는 곳이 나사렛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사렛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전 지역을 놓고 보면 잊혀진 도시예요. 사람들이 나사렛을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대개 가난하고 또 연약한 자들, 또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소외받은 사람들이 서로 부딪히며 위로하며 살아가는 곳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이었습니다. 이 나사렛이라는 곳에 한 여자와 남자가 있어요. 바로 요셉과 마리아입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이 있는 내용을 가지고 보면 그 당시 요셉과 마리아의 나이를 16, 17, 결혼 전령기에 해당되는 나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의 죄를 담당하기 위하여 아기 예수님을 보내야 되는데 누구를 통해 보낼까? 하나님이 생각하지 않으셨겠어요? <clears throat> 더군다나 열방도 있고 많은 민족들이 있는 가운데 특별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작은 나라, 또 그 속에서 메인 도시였던 예루살렘이 아니라 소외당하고 연약한 자들이 살고 있었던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곳에 살고 있었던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 이 땅에 성탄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 요셉과 마리아는 시골뜨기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소외당하는 계층의 부류의 사람들이에요. 이들은요, 핵심 멤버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떤 말을 하느냐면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있어 라고 말할 정도로 나사렛이라고 하는 도시는 비아냥을 받는 도시고 그저 불쌍하고 연약한 자들이 서로 부딪히며 살아가는 도시가 나사렛이라고 하는 마을이었습니다. 이 마을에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을 합니다. 그럼 부모님들이 일찍이 가족 간의 정혼을 이룬 거고, 정혼은요, 법적인 효력이 있어서 결혼 전의 관계지만 법적인 효력이 있습니다. 부부 관계입니다. 그러나 함께 살지는 않는 그런 상태를 정혼이라고 합니다. 이 정혼의 관계를 우리나라 약혼보다 더 강한 구속력이 있어서 정혼 관계 때 깨지면 바로 이혼을 당하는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법적인 효력이 대단히 높았던 것이죠. 이 마리아와 요셉은 부모들로부터 이제 정혼한 관계고 1년 정도 지나면 정식 혼례를 통해서 정식 부부가 되는 관계 속에 이 둘이 있게 됩니다. 나이는 16에서 17 정도 나이로 추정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누가복음에 대한 누가의 기록을 보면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옵니다. 17살 먹은 마리아를 찾아와서 성령으로 네가 임신할 것이라는 것을 일러줍니다. 여러분, 그때 마리아가 얼마나 큰 딜레마가 있겠어요? 자기는 지금 결혼할 남편도 있는데 남편도 모르는 아이를 임신한다라는 것은 마리아가 받아들이기 매우 어려운 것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마리아는 성령께서 너를 잉태케 한다라는 말을 듣고 주의 계집종이오니 그대로 되기를 원한다라고 순종을 합니다. 처녀가 임신을 하게 된 것이죠. 마리아는 걱정스러웠습니다. 남편 요셉이 있는데 내가 임신한 것을 요셉이 알면 얼마나 놀랄까. 그렇게 마음에 걱정이 있다가 이제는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해요. 그리고 마리아는 요셉을 아마 찾아갔을 겁니다. 같은 동네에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요셉에게 이렇게 말을 했을 겁니다. 요셉, 내 말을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임신했습니다. 성령으로 내가 임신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받을 충격은 상상을 초월했을 것입니다. 그 배신감과 자기가 정혼한 여자가 나도 모르는 아이를 임신한 것에 대하여 요셉은 순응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더군다나 관계에 대한 배신감이 요셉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당시 정혼한 여자가 정혼한 대상자가 모르는 아이를 임신하면 신명기 22장에 보면 그 여자를 장인의 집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장인에게 당신의 딸이 나도 모르는 아이를 임신했다고 고소를 합니다. 그러면 장인은 그 딸을 공회에 넘기고 공회에 넘긴 이 딸은 많은 사람들이 돌을 들어 여인을 죽이는 것이 신명기 22장에 나오는 레위 신명기 법이었어요. 지금 마리아는 요셉은 이 마리아를 장인어른께로 끌고 가야 됐습니다. 여러분, 요셉 이해할 수 있습니까? 자기가 모르는 아이를 임신한 마리아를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그리고 그 배신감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요셉은 마리아를 끌고 장인의 집에 가서 나와 정혼한 당신의 딸이 임신했다라고 고소를 했을 것이고, 장인은 자신의 딸을 신명기법에 의하여 사람들에게 공포하고 돌에 맞아 죽게 하는 것이 율법이요 법이었습니다.
요셉은 그렇게 해야만 율법을 지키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마리아를 사랑한 것도 있지만 마리아가 너무나도 불쌍했던 겁니다. 그가 어떤 남자의 아이를 임신한 것, 그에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고 1년 뒤에 결혼해야 될 대상이었던 마리아가 일로 인하여 죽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유대 사이에 셀루로파라는 학파가 있거든요. 그 학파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부정한 행위도 없이 여자가 음식을 타게 한다든가 그것도 이혼의 대상이 됐어요. 요셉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와의 관계를 끊으려고 한 겁니다. 그것이 마리아를 지켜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요셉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을 보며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탄을 오게 한 사람이다. 만약에 요셉이 마리아의 행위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말을 하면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오기가 어려우셨을 거예요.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 이 땅에 성탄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오늘 저는 마태복음을 읽으며 마태복음 1장 19절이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한번 성경을 볼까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말은 틀리거든요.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면 그걸 드러내야 됩니다. 여자의 부정을 드러내고 율법의 법도에 따라 심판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율법의 정신이요, 그게 의로운 자의 행동입니다. 근데 요셉은 그것을 숨기려고 했어요. 그건 의로운 자의 행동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 마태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이렇게 역설적인 말을, 문장이 맞지 않는 말을 우리에게 던져줘요. 아니, 의로운 사람이라면 마리아의 부정을 드러내야 돼요. 사람들로 하여금 돌을 들어 마리아를 죽게 만드는 게 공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말한 신명기 22장에 나오는 율법의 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틀린 말이죠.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숨기려고 했거든요. 그건 의로운 자의 행동이 아닙니다. 의롭다라는 것은 잘못을 드러내고 사람들 앞에 심판을 받게 만드는 것이 의로운, 정의로운 행동입니다. 근데 성경은, 마태 기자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가 무엇인지를 잠깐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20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기 위하여 자신의 삶을 드린 사람들이에요. 저들은 율법을 지켜서 사람이 의로워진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했던 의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성경도 일찍이 사람이 율법을 지켜 의로워지고 율법을 지키는 자만이 영원의 천국에 간다라고 하는 것이 유대교의 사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생명을 다하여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을 지켜야만이 의로워지고 영원한 천국에 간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평생 동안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일에 자신의 삶을 모두 다 드린 사람들이에요. 그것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너의 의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낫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했어요. 그 당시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켰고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워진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킴으로 지켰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뭐였죠? 저들이 지키는 율법으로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야라고 생각을 했고 저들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난했습니다. 혹독하게 심판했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이들의 밥이었습니다. 야, 우리같이 율법도 지키며 지키지 못하는 찌지들아, 너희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거야. 너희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거야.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의로운 자들이야. 너희는 그것도 못 지키고 있지. 너희는 저주를 받을 거야. 어떤 때는 예수님께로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당신의 제자들이 밀을 까서 먹는 것은 안식일의 율법을 어기는 거라고 예수님을 책망하기도 했습니다. 저들에게 있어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스스로 지킨다고 생각했고 자기들은 의롭다고 생각했던 그것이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일에 도구로 사용되었던 거예요. 이들은요, 예배당에 가서 기도할 때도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러나 죄인들은 저 예배당 구석에 고개도 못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의는 남을 심판하고 남을 정죄하고 남을 비판하는 아주 굳은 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의 의보다 낫지 아니하면 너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했던 예수님의 의가 뭘까요? 그게 바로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이 긍휼이 있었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긍휼입니다. 요셉이 이 마음으로 마리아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려고 했어요. 그것은 율법으로는 의로운 것이 아니지만 바리새인의 의보다 너희가 나아야 천국 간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보면 요셉은 율법의 의보다 더 나은 긍휼의 은혜가 그에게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는 참 안타까운 사람들을 자주 목격합니다. 남의 허물을 드러내고 비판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속에는 가득 찬 의로움이 있어요. 나는 그래도 누군데, 나는 그래도 신앙생활을 몇 년을 했는데, 나는 그런데 뭐 하면서 자기 의를 가지고 이 사람들은 남을 비난하고 남을 정죄하는 바리새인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옳음은 대단히 중요한 삶의 태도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율법의 옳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판단한다면 이 자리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분의 긍휼이 여기 우리 있게 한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옳음은 대단히 중요한 삶의 태도에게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율법과도 같은 것입니다. 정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옳음보다 더 높은 가치가 있음을 요셉을 통해 보여주고 있어요. 이 짧은 한마디에 진정한 옳음이 뭔지 요셉을 통해 성경은 보여주는데 그게 바로 긍휼이라는 거예요. 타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이 긍휼이 많게 될 때 남을 쉽게 정죄하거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이 긍휼이 있는 곳에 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지 않던가요? 요셉이 옳음만 생각했다면, 아니 정의만 생각했다면 마리아는 큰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아니 성탄은 오지도 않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의 긍휼이, 그의 덕 있는 태도가 마리아를 살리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게 만든 것입니다.
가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옳음을 가지고 삶을 사는 사람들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이들은요, 모든 상황을 무엇이 옳은가를 가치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다 생각하면 사람들을 선동하고 자기 편을 만들고 끊임없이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소위 신앙이 좋다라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라고 하는 것, 그것이 마치 자기의 옳음으로 생각을 하고 그 잣대로 인하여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바리새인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얼마나 갈등이 많습니까? 모임에 가면 교회마다 문제없는 교회가 없어요. 정말로 문제없는 교회를 찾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다툼이 있는 교회가 너무 많아요. 왜 다투죠? 옳고 그름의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라고 하는 논리입니다. 서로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나중에는 법정으로 갑니다. 어떤 교회는 1층에는 장로님 따르는 분, 2층에는 목사님 따르는 분이 나눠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니 이게 교회입니까? 뭡니까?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내가 옳고 너는 틀렸어. 서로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교회 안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옳음의 가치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면 안 됩니다. 옳음을 따라 누가 잘했고 잘못했고가 명확해졌다 해서 교회 갈등이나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옳고 그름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는다라는 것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상처 말입니다. 또 옳고 그름의 문제가 명확하게 해결되었다고 해서 그들의 상처가 치유되지는 않습니다. 갈등이 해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상처는 남아있고 갈등의 불씨는 살아있는 거예요. 우리는 의를 정의라는 명분으로 얼마나 자기 감정을 표현합니까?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자기의 상한 감정을 정의라는 명분하에 남을 정죄하고 비난하는데 사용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옳다고 말을 합니다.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요셉이 분노했을까요? 정혼자가 자기와 상관없는 아이를 임신한 것 견딜 수 있겠습니까? 배신감으로 치를 떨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감정을 소위 의라는 것으로 마리아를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리아를 긍휼히 여겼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가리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로움이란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법과 공의가 있는 겁니다. 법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위해서 법이 있는 겁니다. 안식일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닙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법은 지켜야 되죠. 그러나 그 모든 법의 출발점은 사람을 살리는 가치로 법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것을 운영하는 과정 속에서 그 사람을 살리는 가치는 사라지고 그냥 율법만 남아 그것을 사람을 죽이고 내 분노를 표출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정의를 실천하고 있다고. 저는 지방에 온 지가 11년째인데요. 처음에 와서 많이 고생했습니다. 큰 교회 왔다라는 시기심도 있었겠지만 이 지방이 전입을 그렇게 따지고 그게 옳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와서 한 5, 6년 목회하면 가족으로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나도 없었습니다. 제가 그때 상처받아서 살이 찐 겁니다. 너무 상처를 받았어요. 아는 체도 않습니다. 그게 옳다라는 거예요. 우리 지방은 전입 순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군사 중동으로 간 임재규 목사하고 이런 얘기했어요. 이 목사, 당신이 지방에 임원 되려면 환갑 훨씬 지나고 나서 될 거라고. 이런 우스갯소리도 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로움이란 옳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긍휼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옳음의 문제로 판단하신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죽어 마땅한 사람들 아닙니까? 옳음 위에 있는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서로를 가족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가족으로. 이게 정답입니다. 가족은 긍휼이 있는 곳이에요. 아버지가 아무리 잘못해도 아들은 소문내고 다니지 않습니다. 자식이 아무리 못된 짓 해도 부모는 자식 욕하고 다니지 않습니다. 가족입니다. 우리 새롬교회는 모두 다 가족입니다. 믿으십니까? 한번 따라합니다. 우리는 가족이다. 그거면 됩니다. 80 넘으신 분들은 저를 볼 때 아이고 저 큰아들 잘 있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큰아들입니다. 우리 어린 부교역자님들은 우리 손자 참 안쓰러워 불쌍해 그렇게 보는 겁니다. 가족은 그렇게 보는 겁니다.
저보다 연세가 좀 어리신 우리 여자 집사님은 저를 오빠라고 보면 됩니다. 오빠 욕하고 다닙니까? 가족입니다. 저는 우리 장로 연세 드신 장로님을 어르신이라고, 우리 교회 어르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홀대하지 않습니다. 어른이십니다. 우리 집안의 어른으로 이렇게 섬겨드리는 겁니다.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모든 문제가 풀려요. 여러분, 가족을 욕하고 다니는 가족 보셨어요? 큰 가족이 아닙니다. 가족은 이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왜요? 가족에게는 긍휼이 있어요. 자식이 아무리 속을 썩여도 부모는 끝까지 덮어줍니다. 그게 긍휼입니다. 저는 가끔 주례를 합니다. 옛날에는, 하지만 요즘은 그런 말 잘 안 하거든요. 신부를 보고 이런 얘기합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라고 소개합니다. 주례할 때. 근데 제가 봐도 견적이 많이 나올 신부들도 있어요, 실은요. 좀 거시기한 신부들이 있더라도, 만약에 그렇더라도 제가 보니 오늘 신부 별로 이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포장지거든요. 말은 진짜 포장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선물이 있더라도 포장지에 똥이 묻어있면 받는 사람이 불편한 거예요. 말은 포장지와 같은 거예요. 똑같은 말이라도 좋은 포장지에 담아 주는 거예요. 그래야 상처를 받지 않는 겁니다. 이왕이면 포장지를 좋게 해서 주면 안 되나요? 이왕이면 칭찬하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는 없나요? 왜 포장지에 똥을 묻혀서 사람들에게 자꾸 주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안 받으려고 하고 기분 나쁘고 불편한 거죠. 에베소 4장 29절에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저는 말씀을 정리할 시간이 가서 성탄의 기쁨은 의로운 요셉이 있었으므로 완성될 수 있었어요. 그가 마리아의 문제를 까불렸다면 성탄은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끝까지 마리아에 대한 긍휼을 잊지 않았어요. 그를 덮어주려고 했고 그를 용서하려고 했어요. 그 요셉의 의로움으로 이 땅에 성탄이 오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요셉의 의로움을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긍휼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를 향하여 긍휼이 넘칠 때 화살도 친 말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얼마나 불쌍한가, 얼마나 고생하나 서로 보듬어주고 그런 일을 사무총회 앞두고 하셔야 됩니다. 각 기관들이 좀 많이 시끄럽다는 얘기 듣거든요. 서로가 서로를 보듬어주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옳음보다는 의로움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긍휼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덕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새롬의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이 다시 오실 수 있기를 바래요. 저와 여러분의 의로움으로 우리 주님이 다시 성탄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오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도 인카네이션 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